네, 라이트쎈 중학교 1학년 1학기 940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어떤 자연수보다 9만큼 큰 수가 있어요. 그 자연수를 x라고 하겠습니다. 그런데 그거보다 9만큼 크다고 했어요. 근데 그것을 어떤 자연수, 그 자연수로 나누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나누었더니 몫은 5고 나머지가 1이었다고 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나누기로 안 쓰잖아요. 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자, 예를 들어서 만약에 24라는 수를 7로 나누었다고 하면 몫은 3이고 나머지가 3이죠? 그럼 이 두 수, 나눈 수와 몫을 곱하고 난 다음에 이 나머지를 한 번 더 더해주면 24가 만들어지거든. 그래서 얘도 x와 5를 먼저 곱한 다음에 1을 더하면, 이 두 수를 곱하고 나머지 1을 더하면 5x 더하기 1을 했을 때 x 더하기 9가 되는 거구나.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x 이항하면 4x고요. 1 이항해서 뺐더니 9 빼기 1이니까 따라서 어떤 수 x는 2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